마루코 군것질 금지 명령을 받다 편.
자, 오늘 용돈이야.
엄마, 천 원만 더 주시면 안 돼요? 꼭 먹고 싶은 초콜릿이 있는데 새로 나온 건데 엄청 맛있대요.
그건 안 돼. 네 하루치 용돈은 삼백 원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다른 친구들은 벌써 다 먹어봤대요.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요.
그렇게 먹고 싶으면 네 용돈을 모아서 사 먹으렴.
그럼 용돈을 미리 주시면 안 돼요?
귀찮게 하지 마. 그건 절대로 안 돼.
아, 어떻게 하면 먹어볼 수 있을까?
어, 마루코.
아, 아, 할아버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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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헤헤, 인사는 필요 없고 다른 애들은 다 먹어봤다는데 너만 못 먹어봤다니 이 할애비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아, 아, 네. 딴 애들이 다 먹어봤다는 건 거짓말이지만 뭐 어때? 아, 참, 그리고 엄마한텐 꼭 비밀로 해주세요.
어, 그럼 물론이지.
음, 음. 잘 먹었어요.
어머, 아직 밥이 남았는데?
그치만 배가 불러서요.
밥 제대로 안 먹으면 키가 안 클 텐데.
늘 먹는 시시한 반찬이라 식욕이 안 나요.
반찬 투정은 하는 게 아니야.
어?
세상엔 배가 고파도 먹지 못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다고.
네 엄마 말이 맞아. 예로부터 먹는 걸 남기면 벌을 받는다는 얘기도 있는걸.
그치만...
아까 초콜릿을 너무 먹었나?
에, 할아버지!
초콜릿이라뇨?
아이고.
너 설마 아까 먹고 싶다던 초콜릿을 할아버지한테 사달라고 졸랐구나.
아,
무슨 소리예요?
실은 아까 새로 나온 초콜릿이 먹고 싶다고 용돈을 미리 달라는 걸 안 된다고 그랬거든.
음...
그렇게 먹고 싶으면 네 용돈을 모아서 사 먹으라고 그랬잖아.
에,
제발 마루코 말고 나를 탓해다오. 잘못은 내가 했으니까. 다른 친구들은 다 먹어봤다는데 우리 마루코만 못 먹었다는 소리를 듣고 나도 모르겠구만. <laughs> 너무 불쌍해서 내가 사준 거란다.
할아버지도 참, 그건 다 마루코의 거짓말이라고요.
에?
맘약한 할아버지를 이용하려고 속인 거라고요.
그, 그, 그게 정말이냐, 마루코?
아, 아,
더 이상은 못 참아!
그래서 한 달이나 군것질을 못하게 됐단 말이야?
아, 만약 군것질을 하면 용돈을 안 주신대.
뭐? 어떻게 그럴 수가?
게다가 할아버지한테 초콜릿 값을 돌려드려야 해서 앞으로 사흘이나 아무것도 살 수 없어.
어...
이게 다 네가 자초한 일이잖니, 마루코.
그리고 나흘 뒤.
나머지 백 원이에요. 이제 정확히 천 원 다 갚은 거 맞죠?
이 할애비 때문에 삼 일이나 용돈 한 푼 없었으니 얼마나 힘들었니?
에이, 그렇지만 할아버지 잘못이 아닌걸요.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나흘 만에 겨우 물건을 살 수 있게 됐어.
정말 축하해, 마루코.
우리 과자 사러 안 갈래?
뭐? 벌써 가도 괜찮아?
안 들키면 되지 뭐. 사흘이나 아무것도 안 사 먹었더니 더 이상 못 참겠어.
그렇지만...
어떤 걸로 사 먹을까? 눈깔 사탕도 맛있을 것 같지만 초코 과자도 먹어보고 싶은데.
<laughs>
<laughs> 어, 줄넘기를 사려고?
어? 아, 아니야. 그냥 보는 거야.
나 때문에 그러는 거라면 신경 쓰지 마. 난 정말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사고 싶으면 사.
그치만...
넌 네가 사고 싶은 줄넘기 사. 난 남은 이백 원으로 내가 사고픈 걸 살 테니까.
아...
음... 아, 타마야, 나 저걸 해보면 어떨까?
어? 너 설마...
잘만 뽑으면 같이 줄넘기를 할 수 있잖아.
왜? 아, 그렇지만 꼴등하면 겨우 알사탕 한 개인데.
삼 일이나 아무것도 못 샀는데 하늘에 계신 하느님도 불쌍하게 여겨서 틀림없이 당첨되게 해주실 거야.
과연 하느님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실까?
제발 줄넘기에 당첨되게 해주세요.
와! 세상에, 설마 일 등이 당첨될 줄은 꿈에도 상상 못했어.
아, 그건 그런데 너무 많이 든 것 같아.
참, 너 그거 어떻게 할 거야?
에이, 집에 가지고 갔다가는
마루코! 군것질 금지랬지!
엄마가 화를 내실 텐데 몰래 먹어치워야겠어. 타마야, 좀 도와줘. 여기가 좋겠다. 어서 먹자.
아.
예.
<laughs>
어, 또 당첨이야.
뭐? 이럴 수가. 아무래도 오늘 운이 좋은가 봐.
다음번에 바꿔 먹어야지. 어서 먹자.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럴 수가. 엄마야. 아이, 아이, 아이. 아휴.
정말 깜짝 놀랐어.
엄마한테 들키는 날엔 난 무사하지 못할 거야. 아이, 내가 먼저 봐서 정말 다행이다. 어서 먹자.
응? 어, 응? 마루코, 저길 봐.
어?
뭐? 그게 정말이야?
아이, 어서 다른 데로 가자.
응. 여긴 정말 괜찮을까?
너무 눈에 띄는데. 이 안에 들어가서 먹을까?
응.
아이, 깜짝이야.
아, 세상에, 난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어. 어? 아, 이러니 큰일 났네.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엄마한테 심부름을 부탁받은 걸 깜빡했어. 아, 미안, 마루코. 난 그만 가볼게.
그래, 아, 응.
아, 정말 미안해. 이 과자는 잘 먹을게. 안녕.
아, 어떻게 이럴 수가. 같이 과자를 먹어줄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이다니. 역시 아무도 없군. 에이, 다들 도대체 어디서 놀고 있는 걸까? 과자가 없어서가 아니라 많아서 이렇게 괴로울 줄은 예전엔 미처 몰랐어. 에휴, 역시 여기도 없군. 왜 하필 오늘따라 아무도 눈에 띄지 않는 걸까? 먹보 춘만 있다면 아무 걱정 없을 텐데.
마루코!
어? 아, 호야구나.
아, 근데 이런 데서 뭐 하고 있어? 세상에, 그 과자를 네가 다 산 거야?
하필이면 어렵게 만난 게 호야라니. 준이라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혼자보단 낫겠지? 저 있지, 괜찮으면 나랑 같이 과자 안 먹을래?
뭐, 과자를 먹으라고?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제발 한 개만 먹어줘.
아, 미안하지만 오늘은 위가 너무 아파서 난 이만 사양할게. 안녕.
아, 저 잠깐만 기다려봐.
앞으로 한 달간 군것질 금지야. 만약 어기면 용돈은 없는 줄 알아? 내 말 꼭 명심해.
아,
이 세상엔 배가 고파도 마음껏 먹지 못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다고.
먹는 걸 남기면 천벌을 받는다는 얘기도 있는걸.
아, 역시 버릴 수는 없어. 좋아, 어떻게든지 나 혼자 다 먹어버리겠어. 아, 이제 겨우 다 먹었네. 이럴 수가. 보통 때보다 고기가 배는 큰 것 같아요.
스테이크 고기를 세일하지 뭐니. 혹시 모자라면 얼마든지 더 달라고 말하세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을게요.
맛있어요.
음, 꽤 먹을만한데.
아주 맛있구나.
왜 그러니 마루코?
에,
별로 맛이 없어?
아, 안 돼. 이러다 몽땅 다 들통나겠어.
음, 아니에요. 엄청나게 맛있어서 아까워서 천천히 먹는 것뿐이에요.
너도 참 바보 같긴. 얼마든지 더 줄 테니까 어서 많이 먹어.
와, 신난다.
<laughs> 우리 마루코가 햄버거 스테이크를 정말 좋아하네.
오늘은 마음껏 먹으렴.
그래, 모자라면 내가 또 줄 테니까 어서 먹어.
아이, 고맙습니다. 아, 배가 너무 불러서 괴로워. 그렇지만 들통나지 않고 무사히 넘어가서 다행이야.
아휴, 하여간 덜렁거려서 큰일이야. 음. 어?
왜, 엄마 무슨 일이에요?
하마터면 깜빡 속을 뻔했지 뭐니?
네, 무슨 소리예요? 어이. 아, 이럴 수가.
나 몰래 군것질했지?
아, 엄마, 실은 그런 게 아니라.
각오는 돼 있다지!
군것질의 증거를 뱃속에 다 감춘 줄 알았지만 결국 들키고만 불쌍한 마루코. 군것질 금지와 용돈 압수는 그 후로도 오랫동안 계속되었다.
헐.